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, 주님의 평화를 빕니다. 이천이십육 년도 올 한 해 동안 우리는 함께 걷는 교회, 함께 짐을 나누는 교회, 함께 하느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교회라고 하는 주제로 은혜를 나누고 있습니다. 특별히 이번 주에는 이미 하나가 된 공동체라고 하는 주제로 에베소서 사 장 사 절 말씀을 가지고 함께 묵상하기를 소망합니다. 우리는 종종 이렇게 묻습니다. 우리가 정말 하나가 될 수 있을까? 그런데 오늘 말씀은 조금 더 다른 질문을 깊은 의미로 우리에게 던집니다. 우리는 이미 하나라는 사실을 믿고 있는가? 사도 바울은 에베소서 사 장 사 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. 몸은 하나이고 성령도 하나이시며 부르심을 받을 때에 받은 희망도 하나입니다. 그렇습니다. 주님도 하나이시고 믿음도 하나이며 세례도 하나입니다. 만물의 아버지이신 하느님 아버지도 한 분이십니다. 바울은 하나가 되라 라고 말하지 않습니다. 그는 분명히 선언합니다. 우리는 이미 하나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. 그 하나됨의 중심에는 우리의 노력이 아니라 성령님의 은총에 의해서 하나가 이루어질 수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. 사람의 노력이나 성격으로 조화가 이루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역사로만이 우리는 하나를 이룰 수 있게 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. 그렇습니다. 성령께서 우리를 한 몸으로 부르셨고 한 소망 안에 머물게 하셨고 한 믿음 안에서 살아가는 공동체로 우리를 묶어주시고 불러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. 우리는 그 공동체 안에서 서로 다름을 주장하며 경험하게 되어집니다.
생각이 다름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. 그리고 속도가 다른 것을 알고 있습니다. 그리고 사람마다 삶의 방식과 말할 때 표현의 방법이 다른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는 때로는 이렇게 달라도 괜찮은가 라고 우리 스스로에게 물어보면서 그 공동체 안에서 길을 찾기를 갈망할 때도 있습니다. 하지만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말합니다. 다름은 하나됨을 깨뜨리는 이유가 아니라 성령님께서 역사하시고 성령께, 성령님께서 우리 공동체 안에 간섭하시는 기회가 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. 하나됨은 우리가 만들어내는 성취가 아니라 이미 성령님 안에서 주어진 은혜의 현실 안에 우리가 들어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. 그렇습니다. 이 말씀은 우리에게 이렇게 한번 적용해 볼 수 있습니다. 나는 공동체 안에서 다른 사람의 모습과 속도를 성령님께서 허락하신 은사로 바라보고 있는가? 나는 내 생각을 앞세우기보다 나와 다르고 나와 모든 것이 똑같지 않는 사람들을 이해하기 위해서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의지하고 묻고 나는 잠시 멈추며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기다리고 있는가? 성령님의 기름 부으심은 우리를 더 강하게 만들어 주십니다. 그리고 서로를 더 깊이 연결해 주는 능력으로 우리를 이끌어 주십니다. 그러므로 이천이십육 년도를 시작하며 우리는 이렇게 고백해 봅시다. 우리는 아직 완전하지 않지만 이미 하나 된 공동체입니다라고 고백해 보십시오. 성령께서 묶어주신 이 하나됨 안에 함께 걷고 함께 짐을 나누며 함께 하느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한 공동체로서 이천이십육 년도 한 해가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.
기도합시다. 하느님, 우리도 우리 공동체 위에서 성령의 인도하심과 기름 부으심에 조용하지만 분명하게 흐르기를 기도합니다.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.